정의롭고 품격 있고 합리적인 중도 개혁 보수를 지향하는 방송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혜승이고요. 매주 화요일, 네, 아, 매주 수요일이군요. <laughs> 제가 정신이 오락오락하고 있습니다. 네, 매주 수요일 열한 시는 우리 정정당당 김종혁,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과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침에 제가요. 네, 아침에 제가 잠이 덜 깼나 봐요.
왜요?
오늘 화요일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시간이 매우 빨리 지나가고 있죠.
<laughs> 지금까지도 화요일인 줄 알았어요. 네, 벌써 수요일이에요, 한 주? 와, 그러니까 삼월도 지금 열흘이나 지났고.
음. 아, 저는 십이월 삼일 날 그때 비상계엄이 있은 다음에 지금까지 세 달밖에 안 지났잖아요.
네.
세 달 조금 더 지났잖아요.
그랬네요.
한 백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근데 한, 한, 한 삼 년은 지난 것 같아요.
어, 예.
예, 진짜로 너무나 많은 일이 한꺼번에 발생을 해서, 아, 정신이 없더라고요.
아, 공감돼요. 너무 많은 일들이 막 일어나니까 그 시간이 그냥 지나간 게 아니고 뭔가 촘촘히 계속해서 뭔가 쪼개서 쓴 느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진짜 삼 년 같아라는 <laughs> 말씀 너무너무 공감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것 같고 또 김종혁 전 최고위원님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지금. <laughs> 네, 지금, 어, 힘, 힘납니다. 이 얘기도 주시고 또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도 주시고 또 저희가 오늘 그 썸네일에 민주당은 저렇게 하고 또 야당은 저렇게 하고 여당은 이러고 소는 누가 키웁니까? 이랬더니 어떤 분이 지금 댓글에 아, 한동훈 대표 소띠인데요.
예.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여러분들 진짜 네, 한동훈 대표 소띠인데요.
예, 그 칠십삼 년생이 소띠군요. 어.
이렇게 그냥 바로 받아쳐 주시고.
야, 그 하여튼 뭐 센스가 대단하세요.
아, 나, 저희는 진짜 우리 다람쥐님들 때문에 진짜 힘든 하루하루를 견디며 버티며, 네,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제가 요 얘기 좀 할게요. 아까 어떤 분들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오디오북 사셨다는 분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나오고 계세요.
아, 예.
네.
그 한동훈 대표 오디오, 오디오북이 나왔습니다. 이제 본인이 그 상당, 그 앞에 부분부터 쭉 녹음을 하셨고 뒷부분도 녹음을 하고, 어, 그런 오디오북인데, 이렇게 이 오디오북 오늘부터 출시됐는데요.
네.
출시되자마자 교보에서 베스트셀러, 예, 또, 또 일 등을 했습니다.
네. 네. 또 찍었어요.
또 일 등을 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laughs> 네.
이 오디오북은 그 카운트가 돼요.
네. 카운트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매출의 카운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베스트셀러 집계에 카운트가 되는데, 이 책을 보니까 아마 지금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마 거의 다 그 책을 구입을 하셨을 거예요.
아, 판매량에? 오.
근데 그 구입하신 분들이 오디오북은 목소리를 듣는 거니까 또 구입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소장용으로 이렇게 부-, 구입을 하시는데, 그 오디오북 같은 경우는 대여가 있고 소장이 있대요.
아, 그래요?
대여는 빌려서 듣고 그냥 반납하는 거고, 그렇죠.
아, 기한이 있는 거군요.
예.
네. 들을 수 있는 기한이 있는.
그래서 그 다음에 소장은 본인이 갖는 건데, 에, 소장의 경우는 그 매출에 카운트가 된다는 거죠.
네.
계산이 된다는 거죠.
아, 그렇구나.
음. 아, 저 뱀부 그 대나무신가요?
네.
님은 <laughs> 오디오북 어저께 밤에 읽었습니다 가지고 들으셨겠죠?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귀에 꼽고 이걸 이제 들-, 보면서 들으면서 읽으시는 거.
<laughs> 오디오북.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편하게 들으면서 일하니 좋습니다.
집중이 더 잘 되니까.
한별티비님 얘기하시는데 계속 듣고 있어요.
아.
뭐 이렇게
아, 여러분들 소장으로 많이 사셨다고.
네, 뭐 시각장애가 계신 분들이나 또 나이가 드셔서 눈으로 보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눈이 피곤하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특히 이제 연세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 이제 가만히 들으시면서 생각하면서 음, 그 책을 읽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오디오북이 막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홍보를 해주세요.
네. 네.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어, 오디오북 그 교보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네.
교보에서
예스이십사는 안 나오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아, 예스이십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저도 이제 지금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 교보 오디오북으로 어, 일단은, 왜냐면 이제 교보 오디오북으로 하면은 그거잖아요.
음. 네. 네.
그 카운트가 되니까 그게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감사. 이거 근데 나는 아, 여기 있다. 됐다 이제.
아, 여러분들 지금 사셔서 들으신 분들이 목소리 너무 좋아요.
네.
오디오북 듣기 좋아요. 아, 소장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거 계속해서 올라오고. 네. 김종혁 사랑합니다도 올라왔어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아, 그래서 어쨌든 이, 이, 그 오디오북만 여러분 가지고 계셔도 사실은 뭐 같이 그냥 댁에서 틀어놔도 다 같이 읽을 수 있는 것도 있네요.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오디오북 어, 저도 아직 못 들었어요.
네.
그때 이제 녹음할 때 가서 저희가 틀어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좀 틀어드렸었는데 다들 좋아하셨어요.
그랬죠. 예. 너무 좋아하셨죠, 여러분? 네.
그래서 오디오북 많이 그 구입을 해주시고요. 제가 그 구체적으로 지금 몇 권이나 갔는지, 팔렸는지, 어, 저기 뭐 돌직구님은 이북은 만 오천팔백사십 원, 오디오북은 이만 천육백 원 뭐 이렇게 하고, 와, 뭐 이렇게 다, 다 알고 계시네요.
네. <laughs> 금액까지 알려주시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근데 오디오북은 지금 일 위고, 근데 전자책은 아직까지 그, 그 일 등이 아니에요.
음. 아, 그래요.
전자책은 근데 조금 다른 의미가 있는 거죠. 전자책은 아마 책을 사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자책은 똑같은 거니까 잘 안 사보시는 것 같고, 어, 그래도 뭐 어쨌든 감사하죠.
네. 음.
저희는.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근데 생각보다 진짜 오디오북의 출시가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여러분들 오디오북 너무 좋은 아이디어라는 얘기도 하셨고 또 아, 벼르고 있었는데 지금 바로 구입했어요.
네. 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요거 교보문고 어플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플 구매하는 거 잘 모르시거나 하면 이제 주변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거 교보문고 직접 가서 사시는 거 아닙니다. 네, 교보문고 어플에서 휴대폰으로 구매를 하는 거고요.
네, 예.
어떻게 됐나요? 하시는데 요거를 구매하기 누르면 핸드폰에 이제 다운로드가 돼요. 그러면 그 다운을 가-, 된 곳에서 이렇게 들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서점 가서 사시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 책 판매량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니까 지금 이제 거의 십만 권에 육박하고 있어서 아마 곧 십만 권을 넘어갈 거라고 보는데, 어, 뭐 정말 이월 이십육일 날 나왔으니까 오늘 한 이 주 정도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몇 권이나 나갔는지 궁금해하세요? 아, 그렇군요. 음. 네.
어, 이 주가, 어, 되는 사이에 뭐 십만 권 판매된 거니까 상당히, 어, 많이 나간 거고요.
그러네요. 네.
어, 그 베스트셀러 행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네요. 야, 진짜 실로 오랜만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려요.
네, 실로 오랜만에 정치인의 책이 이렇게 센세이션할 수 있었나 싶었어요, 진짜.
음, 그러니까요.
예, 와, 십만 권에 육박한 수치군요. 대단합니다. 이제 오디오북까지 카운트가 된다고 하니까 오디오북도 여러분들 구매를 하시면 진짜 뭐 십만 부 훌쩍 넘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지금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뭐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한동훈 대표를 향한 질투라고 해야 될 건지 두려움이라고 해야 될 건지 또 많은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인요한 의원 얘기부터 할까요? 아니면 명태균 씨 얘기부터 할까요?
<laughs> 뭐 둘 다 하죠 뭐.
아니 뭐 그럴까요?
명, 네, 명태균 씨가 주장한 게 있잖아요.
네.
명태균 씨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 명태균 씨가 얘기하기를 아,
네. 한동훈을 날릴 한 방이 있다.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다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지지자들은 어, 도대체 뭐 진짜로 뭐가 있는 거야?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물어봤어요.
갑자기? 네.
그게 뭐가 진짜로 뭐가 있습니까? 근데 왜냐하면 처음에 명태균 사건이 났을 때 한 대표가 참모들 모두에게 아, 혹시 이 중에서 명태균이라는 사람을 접촉하거나 아시는 분 있어요?
음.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우리 없습니다. 아, 그렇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본인은 우리도 그때 본인은 아십니까?
네.
아, 전혀 모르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저 질문에 대해서 얘기를 그 질문 물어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아니, 제가 명태균한테 책 잡힐 일이 있었으면 명태균 티에프를 구성을 하, 제가 당대표 때 구성을 하자고 했겠습니까?
그러네요.
그러니까 있으면 빨리 까세요.
그러네요.
<laughs>
<laughs> 아, 여러분들도 아이고 명태야 있으면 빨리 가서 얘기하셨고, 그리고 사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어떤 분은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기사 댓글에 달린 걸 보니까 명태균 씨가 여기저기 협박해도 안 통하고 자기 구해줄 사람 없을 것 같으니까 이제 한동훈 대표 슥 찔러보는 거 아니야?
예. 예.
라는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이분이 이제 여기저기 이제 사람들이 뭐 절절절절 매고 있잖아요. 근데 뭐 사람 잘못 보신 거죠, 뭐.
네, 네. 음.
그러니까 한번 저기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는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저런 얘기를 해도 저렇게 받아쓴 기사 자체도 많지 않더라고요. 네.
아니, 저게 뭐 합리적으로 기자들이 보기에도 뭐가 좀 말이 좀 되는 얘기여야지 저거를 쓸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근데 전혀 뭐 말이 안 되니까 제가 보기에는 좀 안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또 누구의 뭐 사주를 받았냐 뭐 이런 얘기도 쓰시는데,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면, 보면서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똑같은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말이 되는 <laughs> 얘기를 해야지 그냥 응답이라도 해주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그러니까 보니까 요새 이제 그 탄핵 그 결과가 심판이 어떻게 될지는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아, 그러니까 그 명태균 씨도 그렇고 또 인요한, 인요한 의원, 어, 인요한 의원도 뭐 발언을 그, 그 한 게 있더라고요.
네. 야, 네. 네. 이 제가 일단 네.
대표, 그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네, 몇 가지 좀 아침에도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렸는데 다 같이 화만, 화를 한번 냈어요. 일단 대, 그 떠나는 모습에 대해서 아름답게 떠나지 못했다. 뭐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동훈 대표 부하는 아니지만 그 마음들을 정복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떠났다는 게 이제 인 의원의 설명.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통령과 화해를 시키려고 했는데 안 됐다. 하여튼 그래서 한동훈 대표 대선은 어렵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 저는 좀 아쉽게 생각하는데요.
음.
음, 아름답지 떠나, 아름답게 떠나지 못한 게 아니고 아름답지 못하게 쫓아냈죠. 어, 의원들께서 어, 아름답지 못하게 쫓아냈습니다.
아, 빙고. 네, 빙고.
전혀 그, 어, 합리적이거나 이성적이지 못한 방법으로 자신의 당대표들을 쫓아낸 그런, 어, 추태를 보여지, 보이지 않았나.
음.
그거를 아름답지 못하게 에, 또 아름답게 떠나지 못했다라는 식으로 전혀 본말을 전도해서 얘기하신 거 들으면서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네. 음, 음.
그리고 그 대통령 의원들의 마음을 정복하지 못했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이분은 왕조 시대에 사시나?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사실은 인요한 의원 뭐 저도 잘 개인적으로는 좀 아시는 분인데 인요한 의원께서 그 외국 분이시잖아요, 원래는.
음, 네.
근데 이제 그 아메리칸 코리안이지 그러니까. 근데 이분이 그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그 어른이 그 어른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냥 사석에서 얘기를 할 때, 지칭을 할 때.
아, 그래서 저, 예, 저는 어, 그 이게 무슨 얘기지?
아, 그래요?
왜냐면 나이로 볼 때도 인요한 의원이 뭐 동갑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 어른이? 음.
어, 그러니까 뭐 아니 나이의 문제가 아니고 그 무슨 대통령을 무슨 저 어른이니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사실 좀, 좀 정상적으로 좀 이상하죠.
그러네요. 이상하죠.
과거에 무슨 뭐 그 검사나 판사나 이렇게 사법시험에 합격한 사람들, 나이 많은 분들이, 나이 많은 경찰들이 영감님, 영감님 하고 부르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네.
그거 이제 그게 말이 안 된다 해서 이제는 뭐 호칭도 다 바뀌고 그랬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들도 또 말이 안 되고, 사실은 또 그 인요한 의원께서는 대통령을 자주 만나요.
음.
관저에 불려 들어가서 자주 만나고 뭐 술을 같이 드시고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에, 인요한 의원이 대통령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했었는지는 사석에서 뭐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음.
그거는 뭐 여기서 공개적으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 전혀 높은 평가를 하지 않았다는 말씀만 드릴 거 드리고 싶어요.
음. 아, 아, 그래요?
예, 근데 하여튼 그 그러고 또 하는 얘기가 어, 대통령과 화해시키려고 했지만 실패했다는 건데 어떤 화해를 시키시려고 했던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어, 뭐 그게 한동훈 대표에게 어떤 식의 얘기를 했는지 뭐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어, 그냥 아, 가서 대통령한테 머리 좀 숙이고 들어가서 얘기 좀 하세요.
화해를 시킨다. 네. 음.
뭐 이런 얘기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아니 만나려고 그렇게 애를 써도 만나주지를 않는 건데 <laughs> 그 예를 들면 독대를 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의 이 그 국정 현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게 해달라 했지만 안 만나 주셨잖아요.
음. 아, 그랬죠. 그랬네요. 예, 그랬네요.
안 만나 주셔서 그리고 나중에 여론에 떠밀려서 만나게 된다면은 마치 무슨 국민학생 훈, 훈시하듯이 이 그 비서실장하고 둘을 앞에 앉혀놓고서 뭐 이런, 이런 포즈로 뭐 했던 이런 것들이 보도가 돼서 굉장한 논란이 됐던 그런 적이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본말이 전도된 거다.
그랬네요. 음. 아, 그랬죠. 음. 네, 네.
어, 본말이 전도된 것이어서 조금, 조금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니, 그리고 사실 화해라는 말을 쓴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툼이 있어야 화해를 있는 건데 이건 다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은 거죠.
아, 그렇죠.
뭐 사실 따지고 보면, 어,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어, 당 대표에 출마할 때부터 뭐 온갖 방해 공작이 있었던 거잖아요.
예. 음. 네, 네.
그리고 비대위원장을 할 때도 최선을 다해서 총선에서 승리하려고 애썼는데 우리 쪽에서 총선에서 승리하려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라고 부탁을 드린 것들에 대해서 하나도 들어주지 않으셨고, 그, 그리고 뭐 그 비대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너 그만둬라는 <laughs>
음. 아니, 책에 보면 또 법무부 장관 때도 그랬다고 돼 있고.
예, 그렇게, 예, 이렇게 법무부 장관 때도 너 그만둬.
예. 네.
그리고 비대위원장 할 때도 너 그만둬.
음.
뭐 이런 얘기들을 하셨고, 심지어는 뭐 나 우리가 총선에서 져도 상관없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으니까. 그리고 당 대표에 출마했을 때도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이짐해 놓듯이 친윤들과 윤 대통령, 김건희 여사 이런 분들이 그 동네에서 왕따시키고 이짐해 놓듯이 공격하셨잖아요.
네. 음. 아, 그랬죠.
그리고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과 당원들께서 지지해서 당대표가 된 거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건 지금 완전히 본말을 전도시켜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왜냐하면 저는 그때 당시에 옆에서 그것을 그 목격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분명히 아름답게 떠나지 못한 게 아니라 아름답지 못하게 쫓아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쫓아낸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역사가 평가할 것이다. 그리고 머지않아서 이 기록들이 다 이제 공개가 되고 지금 이제 있었던 이것들, 이 비사들이 다 확인이 돼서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천공은 무슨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친윤이라는 분들은 과연 대통령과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셨는지, 그리고 당에 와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십이월 삼일 계엄의 밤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이후에 어떻게 사람들이 변해갔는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확인이 될 텐데요.
음.
저렇게 이 본말을 전도시켜서 자기들의 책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떠넘기면 안 되죠.
네.
당대표와 함께 맞서서 함께 단결해서 대통령의 잘못된 계엄 이거에 대해서 같이 목소리를 높였어야 되는 분들이 하지 않으셔놓고서 이제 와서 엉뚱한 소리 하시는 거는 저는, 저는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역사의 평가 이후에 정말 누가 진짜 국민의힘을 지킨 리더인지는 뭐 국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판단을 지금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할 거라고 네, 믿습니다. 여러분들 정정당당 김종혁 화이팅이라는 말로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의 의견을 해주셨습니다.